바로 D-Day. 바로 D-Day입니다. 아, 눈이 안 보이네. 전 지금 목욕하고 준비할 거 다 준비하고 뭐 마무리 줄 게 없나? 땀이 엄청나요. 급하네. 급하기 때문에 그런가 보지? 잠깐 이거 아, 이거 챙겨가야 돼요. 이거 세럼. 자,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집안 청 봐놓고 이제 아들이랑 이제 시어머니 집에 와서 이제 강아지를 보고 있으니까 저희들은 저와 아저씨는 오늘 D-Day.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좀 준비하는데, 아, 혹시 그래서 이거는 그 저번에 주신 근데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. 근데 이거는 못 가져가고 대신 다른 걸 고 body용이 있어요. 아로마 원장님이 주신 건데 저번에 서울에 갔을 때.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기에 몸과 얼굴. 그래서 오늘은 잠깐 라이브 원래 정상적으로 제 시간에 못 킨 점 죄송합니다. 안녕 안녕. 심해 버퍼링이 모르겠지. 왜냐하면 핸드폰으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전화 그거보다 못하겠지. 엄마야 깜짝이야. 전화가 또 그런 게 있겠죠. 그래서 이거 하고 일단 저는 좀 이따가 그 차에서 그래서 주무실 분은 할 수 없지. 주무셔야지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개인 채널에 인스타 없으신 분들은 제가 그거 업로드를 유튜브 쇼츠로 매일매일 그 인스타와 동시에 제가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저가 준비하고 차를 먼저 다 실어야 되니까 좀 이따 봐요. 제가 일단 이걸 보여드릴게. 잠깐. 이게 다 침대 정리하고 이거 정리하고 지금 <coughs> 난리가 아닙니다. 그래서 옷장도 다 정리됐으니까 이거 끄고.
준비하고. 그러면 좀 이따 봬요.